언제쯤 결혼을 할 수 있을까? 네, 지장간에 이제 투출을 하면 할 수 있으시겠죠? 네, 지지에 깔고 있는 변화를 보면 됩니다. 자, 이분 신월에 술토 어려서 유복했죠?
음, 네.
말년복 있고 자식복 있겠죠. 자, 병신일주 편재 깔고 있어서 연애 결혼 아마 하시겠어요.
연애 결혼.
네.
네.
그리고 여지까지 아마 연애를 하셨던 걸로 보여지고 강의 상영을 하고 있으니까 미인이시겠죠?
아, 미인이시군요.
네.
음.
자, 신월에 임수 굉장히 강해요. 자, 장생을 깔고 있죠.
음. 아, 남자친구를 만나고 있나 봐요.
네. 그쵸?
음, 소름 돋았대요.
그래서
아, 또 소름 돋으셨네요.
네, 뭐가 또 그래서 어디 가나 인기 있습니다.
음, 아, 인기가 있으시군요.
인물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자, 을미 말년에 내 남편 멋지죠?
인물도 좋으시고.
돈 많으시겠죠?
멋진 남편. 아, 멋진 남편. 돈 많은 남편.
네. <laughs> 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 자체는 목을 키우니까 굉장히 긍정적이고 밝고, 그쵸?
음, 네.
언제 결혼을 할 것이냐 이제 한번 보면은 지금 보니까 대운이 사대운인데, 자, 내 격도 묶이고 내 마음도 묶여 있네요.
네네, 진짜.
좀 답답하시네요. 그죠?
아, 좀 답답한 대운을 타고 계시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내 근은 들어와 있는데 근이 들어와 있으니까 병화가 굉장히 바삐 사셨겠죠.
음,
그죠?
음, 바쁘게 사시, 아, 네, 맞습니다.
네.
결혼은 아직이라 궁금했습니다.
네.
이러시네요. 그분하고 결혼할지 뭐 이런
네, 왜냐하면 지금 또 사대운이라 답답해요. 묶여서.
답답한 대운을 타신대요.
격국이 묶여있고 내 결혼을 지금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신 것 같아요.
음. 아, 결혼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시다.
네, 모습 자체는 지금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 그래서 어쨌든 을미 이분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야 돼요.
음,
그죠?
아,
이분 성격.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야겠죠?
아, 드래곤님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된다. 본인이.
네, 그래야 될 것 같고, 이분 음식 맛 잘 보고 음식도 잘 하실 겁니다.
네.
이제.
음식 맛도 잘 보고, 음식도 잘하고.
네, 결혼하면 손 조작 솜씨 있겠죠?
어,
이거는 을목 자체는 제가 예술의 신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네.
예술의 신이다 보니까 미적 감각 있을 수 있고 색감 뛰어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말년에 이제 조금 가다 어린이 관련 사업을 또 할 수도 있죠.
어린이 관련 사업이요.
아니면 을목에 관한 물상, 미토 안에도 을목 있죠.
음, 음, 음,
이 물상에 관한 화계 안에 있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음,
뭐 네일도 있을 것이고 미술 쪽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음,
어린이 관련 뭐 이런 부분도 다 가능하죠. 네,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어쨌든 지금은 조금 답답한 세월을 살고 있고 결혼은 조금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결혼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음.
<laughs> 네, 그런 모습으로 네, 보여집니다.